안 나왔어. 안녕하세요. 아, 음. 아, 아, 어. 안녕하세요. 음. 아, 너무 덥잖아요. 지금 두 시 반인데요. 두 시 반인데 십 분만, 십 분만 좀 혼내주세요. 혼쭐 좀 내주세요. 지금 할 일이 태산인데 집에 잠깐 들렸거든요. 친구가 오늘 그 복숭아를 준다고 해가지고 집 앞에 가가지고 복숭아를 받고 왔어요. 복숭아를 냉장고에 넣어놓고 어, 하나만, <laughs> 하나만 먹을까? 복숭아를 한 끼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. 어, 너무 맛있다. 에어컨도 되게, 어, <laughs> 시원하고. 아, 할 일이 많은데. <laughs> 아, 가기 싫다. 아, 그치만 가야지, 어떡해. 그치만 해야지, 어떡해. 사십 분까지만, 사십 분까지만 좀 혼내주시면. 어차피 지금 가면은, 어, 오늘 한 여섯 시쯤에 필라테스 있거든요. 필라테스 갔다가 오후에 또 밤에 또 일할 거예요. 어제도 이제 밤 열 시 넘어서까지 작업실에서 일을 했다. 놀고 싶다. 이쁜 카페 가가지고 맛있는 커피 먹으면서 책도 읽고 <laughs> 놀고 싶다. 너무 놀고 싶지만 음, 일을 해야 되니까 해야지 어떡해. 그래도 가야지 어떡해. <laughs> 내가 안 하면 누가 할까? <laughs> 누가 해주는 거 아니다. 아니, 너무 무리하는 건 아니고. 상도님 오랜만이에요. 저 사실 라방도 되게 오랜만에 키죠. 예전에 제가 굉장히 라이브 방송 중독자였었는데 태연 선배님 마인드로. 윤서님 안녕하세요. 태연 선배님도 이번에 컴백하시는데 아, 사진이 뒤집어져. 너무 아름다운 거. 소원들의 마음이. 하지만 <laughs> 에프엑스티를 입고 있는 <laughs> 어딘가 수상한 오타쿠? <laughs> 음, 오늘 아침에 사실은 음, 시트러스 커피는 한강 에스프레소에서 먹었습니다. 저 거의 한 이, 삼 일 한 번씩 가는 것 같아요. 완전 중독됐습니다. 너무 맛있어가지고. 상도님, 제가 입덕과 동시에 라방 끊으신 것 같더라고요. 저 너무 책임감 없이 라이브 바-, 방송을, <laughs> 라이브 방송을 너무 책임감 없이 한 것 같아가지고 안 하려다가 너무 책임감이 있어져 버린 사람이죠. <laughs> 막 밤에 술 먹고 여러분들한테 띵깡 부리니까 너무 걱정하시는 것 같아서 아, 이제 바른 마음으로 살아야지 하면서 라이브 방송을 안 하려다가 진짜 아예 안 하게 되는 사람. <laughs> 에어컨을 꺼요. 끄면 덥잖아요. <laughs> 작업실엔 시원한 에어컨 있다고요? 음, 너무 시원한데. 그래서 이제 요즘 라이브 방송을 하도 안 하다 보니까 어, 굳이 뭐 나 말고도 재밌으신 분들 많은데 내가 꼭 해야 되나? 그리고 뭐 그런 거다. 그런 거지. 뭐 저도 여러분들하고 노는 게 좋긴 하지만 또 여러분들도 또 재미있는 다른 분들하고 또 노셔야죠. 음, 그런 거야. <laughs> 아무튼 오늘 아침에 원래 계획은 여덟 시 반에 일어났어요. 오늘. 그래서, 음, 딱 원래 일어나면 요가를 한번 하거든요. 요가를 한번 싹 하고 밥 먹고 한 열 시쯤 돼가지고 음, 뭐 할 일 약간 하고 이 바쁜데 지금 또 원고 못 쓰고 있어. 사부작 사부작 뭘 자꾸 하죠? 그래가지고 <laughs> 그, 음, 원고 조금 쓰다가 열한 시쯤에 이제 친구랑 복숭아 거래하고 밥 먹고 구르려고 했는데 나가는 그 약속 시간까지 있지의 채령님 영상을 보다가 한 두 시간 동안 본 거예요. <laughs> 지금 그 무슨 작업실에 계속 있어야 되는, 마감을 해야 되는 일이 있어가지고 자꾸 딴짓을 한다 그렇게 막 유튜브에서 막 아름다운 귀엽고 예쁜 그런 분들 보면서 시간을 자꾸 그렇게 보내고 있어요. 그 시간에 지금 일을 해야 되는데 일은 안 하고 하라는 일은 안 하고 작업실도 안 가고 그런 거지. 채령님 너무 귀여우신 것 같아. 홈레코딩 하는데 다이나믹이 좋을까요? 컨덴서가 좋을까요? 말씀해 주셨는데요. 저야 뭐 그 음악을 잘, 그 어떤 음악을 하시는지 잘 모르겠지만 컨덴서 중에 좀 뭐 입문하신 거면 컨덴서로 하면 재미는 있으실 것 같아요. 근데 저도 잘 모르지만 약간 또 다이나믹이 어울리는 음악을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 막 랩 하시는 분들은 다이나믹 마이크를 훨씬 선호하시더라고요. 근데 뭐 저는 처음에 시작했을 땐 유에스비로 연결하는 콘덴서 마이크로 했습니다. 왜냐면 콘덴서 마이크가 있으려면 그 팬텀 파워 들어가는 인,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있어야 되잖아요. 지금 갑자기 방언이 터졌죠? <laughs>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없으시면 그냥 아, 다이나믹도 어차피 팬텀 파워 컨덴서 사세요. <laughs> 원고라면? 원고라면 책 내는 건 아니고 저 가끔씩 기고하는 게 있습니다. 빨리 써야 되는데. <clears throat> 프링글스 한 통 다 드신 적 있으시냐고요. 상도님 말씀해 주셨는데요. 근데 그 하루에 한 통은 너무 짜지 않나요? 반 통은 먹죠. 반 통은 먹지. 한 통 먹으면 너무 짜니까. 그러니까 그 정도 양을 다른 거를 이제, 이제 합쳐서 먹죠. 짠 것도 먹고 단 것도 먹고. 그 하나로 그렇게 다 채우기에는 너무 아깝잖아요. 여러 가지 맛을 추구하는 편. <laughs> 폭식에 있어서도 여러 가지 맛을 추구하는 편. 출근해서 지뢰잡기만 네 시간째 하고 있다고요? 음, 그래도 뭐 출근했잖아요. <laughs> 난 출근, 출근도 못하고 있는데. <laughs> 음. 작업이 하고 싶긴 해? 죽도록 하고 있는 거야. 근데 제 작업실 그렇게 깨끗하진 않아. 그래서 더러운가? 잉여킴님께서 문근영 해주셨어요.
하잉. 사월님 보러 춘천으로 첫 혼자 여행 가용 설레용 말씀해 주셨어요. 안녕하세요. Love 니니 X C X 어떻게 읽어야 될까요? 아무튼 반갑습니다. 저 이번 주 토요일에 춘천에서 공연해요. 무료 공연이니까 다들 오세요. <laughs> 낮에 하니까. 아, 밤에 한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춘천 서울에서 그 한 시간이면 가지 않나? 무료예요, 무료. 오세요, 오세요. 심은 씨 아주 섹시한 무대 <laughs> 준비하고 있거든요. <laughs> 심은 씨 어리둥절? 어? 뭐? 무슨 기타 주대로 아주 섹시한 무대 준비하고 있으니까요. 춘천 많이 와주세요. 그것보다 여러분, 여러분 오늘 <laughs> 오늘 오후 여덟 시에 그 청춘의 밤 예매 오픈합니다. 그 공연은 그 팔월 십오일에 상상마당에서 하는 제 밴드 단독 공연인데요. 어, 많이 와주세요. 오늘 여덟 시. 오늘 여덟 시. <laughs> 오늘 여덟 시 예매입니다. 네. <laughs> 그런 거네요. 그런 거지. 이제 제가 보통 드-, 브랜드 공연을 두 개를 하잖아요. 그 김사월 쇼랑 엉엉콩. 근데 그렇지 않은 단독 공연 때 생각보다 힘 조절을 못해서 어? 그래서 엄청 뭘 많이 해버리는 경향이 있는데 올해 초에 롤링홀 공연 때도 갑자기 막 어, 너무 힘을 많이 써버린 거야. 아, 약간 음, 뭐 내가 완전 기획하는 공연이 아니니까 약간 좀 나도 편안하고 즐겁게 해봐야 와! 약간 이렇게 된, 해서 막 편곡 다 하고 치고 막, 막 엄청 힘을 줘버리는 경향이 가끔씩 생기는데 이번 공연 왠지 힘 조절 좀 실패할 것 같은, 이번에는 약간 사연을 하나 받고 거기에 맞는 노래 하나 매치하는 그런 식으로 좀 만들려고 하고 있거든요. 제가 그런 스타일 굉장히 선호해요. 왜냐면 그러면 약간 정말 좀 핑퐁이 되는 것 같아가지고. 그래서 사연을 일단 <laughs> 보내주세요. 보내주시면 백 퍼센트 됩니다. 이거 솔직히. 요즘 그, 어, 학생분들이 그 과제 그 많이 그 내시는 그것이 좀 떨어져서 지금 내시면 백 퍼센트 돼요. 그러면 이게 거기에 맞게 제가 이렇게 <laughs> 사연을 주시면 노래로 이렇게 비벼줘. 그러니까 아마 재밌을 겁니다. 그래서 사연이랑 맞으면 이때 좀 많이 안 했던 라이브 곡도 하게 될 것 같고 이제 기대가 되는 것이죠. 오늘 밤 여덟 시, 여덟 시. <laughs> 빌리 아일리시 대신 살리 보러 가는데 빌리 불러주나요? 오늘 저녁 여덟 시 <laughs> 멜론 티켓. 음, 채령님 영상 보셨다는 게 프링글스 보신 거 아니에요? 그러니까 거기로 이렇게 딱 hook up이 돼서 어? 채령님 너무 예쁘지? 그럼 이거 볼래? 어? 이렇게 <laughs> 간 거지요. 그래서부터 이제 웃어? <laughs> 여기서부터 쭉쭉 보면서 어, 너무 귀여운 하얀 사막 여우시다 하면서 아 귀여워 하면서 보고 있다가 어, 오전이 다 갔네. 괜찮아. 어차피 이제 곧 작업실 가서 일할 거니까. 저녁까지 일할 거니까. 하루에 어차피, 어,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은 그 육 케이엠엔, 그러니까 그 세상의 시간 단위로 봤을 때는 한 일곱, 여섯, 일곱 시간 정도 집중하는 것이 제일 좋으니까 할 수 있다. 오전은 날렸지만 광기. 엠엑스엘 구구구공이랑 에이티 이공이공 추천해주세요. 엠엑스엘은 저 진짜 초반에 썼고 지금 쓰는 게 제가 에이티 사십? 사공사공인가? 그래서 뭘 딱 추천하기 딱 어렵, 쉽진 않네요. 보통 입문으로는 엠엑스엘 많이 쓰지 않나요? 둘 중에 더 싼 걸로 쓰세요. <laughs> 어차피 업그레이드 해야 되니까. <laughs> 죄송합니다. 춘천 너무 좋은 도시예요. 맛난 거 많이 드시고 가세요. 만지님 말씀해 주셨습니다. 춘천 좋죠. 되게 물이 깨끗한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었는데 저는 춘천하면 생각나는 게 그 이제는 없어진 그 케이비에스 올댓뮤직. 저도 추억이 많은 도시입니다. 음, 장복이님 <laughs> 죄송해요. 장복님께서 <laughs> 프라 들을 수 있을까 말씀해 주셨는데요. 아, 아 모르겠네요. <laughs> 청춘이었다. 그러게요. 청춘 안 지난 사람이랑 청춘 지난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청춘 얘기하면서 놀아요. <laughs> 청춘 뭘까? 사월쇼랑 엉엉콘에서도 힘 조절 실패해주세요. 그건 이제 그냥 나를 다 때려 넣으려고 하는, <laughs> 이제 다 소진해서 새로 태어나기 위해서 하는 그런 콘서트이기 때문에 일 년에 두 번은 다시 새로 태어나는 그런 공연이죠. 사월쇼 엉엉콘. 아, 어, 이번 엉엉콘에서 뭐하지? <laughs> 아, 뭐하지? 소나. <laughs> 소니가 들어와 계시네. <laughs> 어, 안녕하세요. 여덟 시에 같이 티켓팅 하시는 거죠? 저 말씀하시는 거예요? 나? 나도 공연에 가긴 해. 근데 저는, 저도 공연에 같이 갈 거예요. <laughs> 같이 가요. 저랑. 저랑 가요. 공연 여덟 시. <laughs> 프라 너무 좋아요. 소나! <laughs> 안녕하세요. 작업실 안 가세요? 어... <laughs> 아, 사십 분에 끄고 작업실 가려고 했는데, 아, 어제도 열 시 넘어서까지 작업해서 너무 힘들단 말이에요. 그치만 가야지. 가야지. 이제 만약에 이것저것 다 끝내고 세 시에 출발을 해. 그리고 이제 세 시 반에 <laughs> 작업실에 도착을 하는 거죠. 필라테스 가기 전에 두세 시간 정도 연습하고 필라테스 갔다 와가지고 그때부터 진짜 자, 작업을 할 수 있는 거야. 진짜 저녁 먹고 일곱 시. 아, 그럼 세 시간밖에 없다. 꺼야 되는 거 아니야? 응. <laughs> 이 댓글만 다 읽고 진짜 작업실 갈게요. 지금 발등이 살짝 따뜻해졌어. 사십 분에서 오 분 지났다고요? 지금 칠 분 지났어요. <laughs> 사월 쇼랑 엉엉코는 샤리를 생와사비처럼 갈아 넣는 공연. 그런 거지. 그런 거지. 근데 너무 왜 이번에 사월 쇼는 진짜 전생 같죠?
아련 다시 그런 공연을 할 수 있을까? 그래도 해봤으니까 화이팅! <laughs> 해봤으니까 좋은 인생이었다. 메탈 샤리는 어떤가요? 메탈도 좀 이한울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메탈 저는 크게 그 관련은 없는 것 같아요. 뭐 듣는 건 좋아합니다. 아마 도전은 못하지 않을까요? 샤리락스, 아, 이젠 없어진 그 행사죠. 이젠 사라진, 음, 음, 여러분들 기억 속에서만 남아있는, 이제 앞으로는 없을 그런 예전에 그런 것이 있었어요. 본인 공연 티켓팅 안 하죠. 제가 왜, 어, 제가 하면 손해. <laughs> 음, 그런 거죠. 갑자기 너무 <laughs> 슬퍼지네. 연씨가 들어오셨네. 아, 빨리 작업실 갈게요. 갈게, 갈게. 세 시에 진짜, 세 시에 나갈게요. 갈게. 그래도 해야지 짤 만들어주세요. 잉여킴님 말씀해 주셨는데요. 제 말버릇이라서 뭐 계속 그래도 <laughs> 해야지 <laughs> 맨날 이러고 있는데. 펜타포트 와주세요. 작년에 가서 못 가요. <laughs> 놀러도 못 가요. 마감해야 돼서. <laughs> 그래, 세 시부터 완벽한 플랜이다. 세 시에 나가면 이제 오늘 하루 놓치지 않을 수 있어. 음. 샤리는 발등 따뜻해졌는데 우리는 거기에 고구마 구워 먹고 있네. 따끈따끈. <laughs> 에코 이코노미 점 엠아이케이 님께서 아니 두 분 어떻게 하시는 건지 궁금해요. 두 분이 누구려나? 소은이란, 소은이나 연인을 말씀하시겠죠? 소은이는 뉴썸에 있는 뮤지션이라서 친하게 됐고, 연, 연씨는 그 제가 연씨가 출연한 영화에 음악을 옛날에 했었어서 그렇게 알게 됐습니다.
맞아요. 이번 사월 쇼 완전 대박적 너무 좋았음 말씀해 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도 잊지 못할 거예요. 그때, <laughs> 그때 저는 이미 <laughs> 갈려서 그때 없어지고 새로운 저로 다시 태어났습니다. 빨리 가라고요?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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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셰리도 솔직히 본인 공연 티켓팅 해봐야 우리 마음 알 텐데 영원히 말씀해 주셨고 상도님께서 팬들의 피눈물 체험 차원에서 말씀해 주셨는데요. 제 공연 티켓팅 빡세지 않아요, 여러분. 정말입니다. 널널해요. 저녁 여덟 시. 저도 그 피케팅을 많이 해봐서 뭐 저도 콘서트 가는 거 되게 좋아하니까요. 그래서 그런 거에 비해서는 이제 제 공연은 널널한 편이죠. 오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<laughs> 김사월 공연에 올 수 있고 그것에 만족. 복숭아 얻고 밥 먹고 커피 먹었으면 일하러 가야지. 세 시에, 세 시에 <laughs> 끌게요. 세 시에. <laughs> 춘천 가시나요? 어, 네. 저 이번 주 토요일에 춘천 가요. 오실래요? <laughs> 제가 그 춘천 국립 춘천박물관 그쪽에서 있으려고 하거든요. 한 일곱 시쯤에? 한번 저희 한번 뵐래요? 만날래요? <laughs> 저 춘천 가는데 혹시 가세요? <laughs> 음, 음. 프라하에 관련된 사연을 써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장보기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요. 오! 지금 쓰시면 백 퍼센트 당첨 예감. 와주시죠. 노동 시간입니다. 아, 진짜 칠 분 남았네. 음. 에리, 에리, 보고파. 에리 씨, 안녕하세요. 오늘 잘 보내요. 에리 짱도. 엘하. <laughs> 티켓팅 널널하다 발언 파장 일파만파. 수근수근. 진짠데. 오늘 한번 한번 보세요. 제 말 진짜, 진짜인지.
어, 샤리도 시무님 보러 가시는구나. 그럼 <laughs> 아, 시무님도 그날 오세요? 어, 그러면은 이번 주 토요일에 오후 저녁 일곱 시에 국립춘천박물관 오시면 시문 씨도 있고 저도 있네요? 어? <laughs> 어, 재밌겠다. 어? <laughs> 어, 이제 진짜 가야 된다. 여러분들, 지금 가라고 다 손 흔드시는 거구나. 음, 이제 사, 사, 오십사 분이지만 이제 지금 출발해야 작업실 가서 더 이제 그 필라테스 가기 전까지 일을 하니까. 일을 해야지, 일을. 어? <laughs> 여러분들 저 이제 끄려고요. 그래서 음, <laughs> 음, 반가웠고요. 반겨주셔서 감사했고요. 이제 또 놀고 싶은데 일하러 가야지. 일해야지. <laughs> 어, 너무 복식호흡했어. 일해야지. 어? 일해. 어? 출근해. <laughs> 일하러 가야지. 그러면 우리는 이번 주 토요일에 만나는 걸로? 토요일에 춘천에서 만나요. <laughs> 만약에 그날 일이 있으면 팔월 십오일에 팔월 십오일에 만날 수 있는 방법은 뭐다? <laughs> 오늘 저녁 여덟 시 멜론 티켓에서 <laughs> 만나요. 그럼 오늘 잘 보내시고요. 바이바이. 안녕.